으아! <laughs> 같이 가. 물, 뭐 하고 있는데? 구멍에 물 주는 거야?
아니요. 움직이는 게 아니라 청소하는 거예요.
물고기 잡아먹었지, 방금. 저봐, 입에 물고기 있잖아.
맞아. 고양이 청소해야 돼. 조심히 쓰세요. 물고기 잡아먹는다.
응.
나 물고기 원래 싫어해. 내
나나 이거 봐봐. 어? 어, 새 날라간다.
아니야, 아니야. 홍학이야, 홍학.
아니야.
참새 아니고 홍학이야.
아니, 크게.
앙. 어? 나나. 신발이 지금 짝짝이에요, 짝짝이.
다 먹었어?
나는 먹.
그건 짜장면인데. 맛있어?
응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천천히 나와나.
천천히.
숟가락 포크 잘 쓰네.
천천히, 천천히.
뭐 움직이잖아.
풀어줘.
어?
풀어줘. 지금.
애벌레 어디 갔어? 어?
풀어줘, 풀어줘.
알았어, 풀어줄 거야. 무섭지, 나은이, 솔직히. <laughs> 어? 애벌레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원래는 엄청 먹기 싫어.
아니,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알았어. 얼굴 왜 이렇게 시꺼매? 나 빨리 들어가. 추워, 추워.
싫어요.
응?
아빠 침대에 잘 거예요.
에이, 알았어.
어디가?
아요.
어? 어디 가요? 왜? 오늘 비 와가지고. 나는 이제 가자. 아빠 또 다른 거 줄게. 볶음밥 완벽하게 됐어.
와.
알았어, 빨리 갈게. 완벽해.
아니, 지금 안 춥네.
안 추워?
응. 추우면 말해.
나나 겉에 긴팔 하나 입을래?
아니.
괜찮아? 또 어디가? 왜 이렇게 바빠? <laughs> 나나 제발. 어떻게 해달라고? 뭘 손 씻을 거야? 간다. 손 씻었어? 뽀드득 뽀드득. 됐나요?
아니요.
에? 네. <laughs> 됐다. 됐죠? 응? 나나 뭐해요? 빨리 오세요. 나나 그 뭐야? 그럴 거 뭐 어디서 났어? 빨리 와. 실수.
실수. 탈락. 실수로 하면 탈락이야.
알았어. 나는 이제 마지막.
없어요. 100개를 해서.
100개 안 돼. 마지막.
아, 이거 마지막만 하고 가자.
이제 가야 돼. 아빠 목 말라서 물 먹으러 가야 돼.
이번에 또 할래.
나은이 뭐해요? 김나은 뭐 하세요? 아빠 봐봐. 나은이 뭐해?